동작종합사회복지관 옥상이 정원으로 탈바꿈됐습니다. 정원에는 휴게 공간과 작물을 기를 수 있는 텃밭이 꾸려졌습니다. 백경민 기자가 동작종합사회복지관 안정준 팀장을 만나 자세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네, 여기 동작종합사회복지관 옥상에 올라와 있습니다. 일반 옥상 치고는 조금 특별한 것 같은데요. 어떤 곳인지 설명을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동작종합사회복지관에서 저희 지역 주민들하고 함께 주민 모임을 하고 또 주민들하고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뭐 친환경적인 것들을 실천하기 위해서 저희가 동작구청에서 지원을 받아서 이렇게 옥상에다가 옥상 정원과 옥상 텃밭을 이렇게 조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제 한 20여 분, 지역 주민 20여 분이 같이 이제 친환경 농사를 짓고 있는데, 저희가 대방역에 있는 주말 농장에도 하고 있고, 저희가 또 거긴 또 거리적으로 있으니까 이 복지관을 중심으로 여기 옥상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배추도 심고 그 배추를 같이 키워서 좀 겨울 되면 이제 어려운 분들한테 김장, 김치라든가 이런 행사도 제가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제 그런 모임들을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는 여러 가지 나무도 있고 꽃도 있는데 어떤 절차를 거쳐서 옥상에 이런 아름다운 공간을 꾸리게 됐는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가 원래 여기가 아무것도 없었어요. 이게 아까 올라오시면 계단도 되게 험하고 그러는데, 저희가 여기는 이제 옥상에 이제 상자 텃밭을 이제 박스 같은 걸 주워다가 이제 주민들하고 같이 배추를 키워서 어려운 분들 전달하기 위한 배추를 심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너무 위험하기도 하고 또 옥상도 삭막하기도 하고 또 이제 그런 이유 때문에 저희가 지속적으로 이런 옥상 녹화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구청에다가 이제 부탁을 드렸었는데, 다행히 작년도에 이걸 이제 이런 걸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주민들하고 좀 편하게 좋은 환경에서 그런 농사 도시농업을 실천할 수 있는 이런 옥상 녹화 사업을 이제 지원받게 됐습니다.
네, 여기 옥상에는 그럼 어떤 종류의 나무와 꽃들이 식재되어 있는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여기 심어져 있는 것들은 대충 대부분 보면은 이제 뭐 허브도 있고요. 일반 흔하게 볼 수 있는 나무라든가 저기 보시면 이제 포도나무도 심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관리가 좀 용이할 수 있게 사계절도 버텨야 되니까 옥상에서 잘 클 수 있는 이제 그런 식물들을 갖다가 많이 심어놨고요. 그 다음에 텃밭에는 저희가 이제 가을에는 배추 이제 심어서 배추 이제 김장용으로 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봄철에는 상추라든가 아니면 토마토 이런 것들을 심어서 재배를 할 예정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뒤편에는 이제 텃밭도 조성이 돼 있는데요. 이 텃밭에 좀 주민들이 재배를 하고 싶다, 또 참여하려면 어떤 절차를 거쳐야 되는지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저희 동작종합사회복지관에서 하고 있는 사업 중에 그 장승골 두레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임은 친환경 비누도 만들고 친환경 스킨 화장품도 만들고 서로 만들어서 나눠 쓰고, 그다음에 이런 친환경 도시농업도 같이 하고 있는 이런 모임인데요. 이 회원으로 가입을 하시면은 여기서 이제 같이 심고 같이 나누고 또 어려운 분들한테도 전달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친환경 활동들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작종합사회복지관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그런 활동들을 할 수 있도록 잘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편에는 이제 주민분들이나 복지관을 찾는 주민분들이나 어르신들이 쉴 수 있는 휴게 공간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주민들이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반응은 어떤가요?
상당히 좋아하십니다. 어르신들도 많이 이용, 특히 저희 복지관 같은 경우에는 어르신들 많이 이용하고 계시는데, 어르신들이 아, 이런 공간이 있었는지 정말 몰랐다, 이런 게 진작에 있었으면 참 이렇게 차도 한 잔씩 먹으면서 이렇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데 이런 게 생겨서 참 만족스러워 하시고, 또 이런 농사도 같이 지을 수 있으니까 더 만족스러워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 아름다운 공간을 이제 앞으로 어떻게 활용해 나가는지도 무엇보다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활용할지 계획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무엇보다도 많은 지역 주민분들이 이용을 하면 좋겠는데요. 저희가 또 옥상에 있고 또 잘 보면 또 이게 저희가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홍보도 많이 하고 지역 주민분들이 많이 찾을 수 있도록 저희가 잘 안내를 해서 좀 많은 분들이, 좀 더 많은 주민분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좀 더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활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많이 개발할 계획입니다.
네, 좀 이렇게 아름다운 공간을 우리 복지관을 찾는 주민분들이나 어르신들이 좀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더 좋은 공간으로 꾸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